자, 가보도록 하죠. 파타모르가나에서 일 대일 경기, 예, Ncr Ranger님의 임페리얼 가드와 그리고 엘레디님의 시스터즈 배틀. 자, 칼드로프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뿌잉뿌잉 하트 뿅뿅. 진정한 어? 어 진정한 트창남. 이 정도는 돼야지 트창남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근데 이제 흩날려라 안 보내면 못해. 흔, 흩날려라 만엄나행 이렇게 하고 싶은데 만엄나는 너무 비싸. 미쳐가지고 아직도 사만 구천 받더라고. 나 핸드폰이 어디 갔지 근데? 핸드폰 화장실에 뒀나? 이번 판 약간 좀 버그빌, 예, 이것도 약간 버그빌인데? 아니구나. 아니네요. 아, 경기 제대로 진행됩니다. 자, 경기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아, 임페리얼 가드. 임페리얼 가드 브금을 좀 들어볼까? 안 나오네? 근데 얘네들은 또 왜 뭐에 또 이렇게 타락해가지고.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뭐 하려고 하는 거죠? 상대만 <laughs> 엑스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고 싶다던 임페리얼 가드, 예, 드디어 등장을 해주는군요. 먼저 보병지수 하나 올라가고요. 플라즈마 발전기 하나 올라갑니다. 일단 무난한 테크 트리예요. 자, 시스터즈 배틀 쪽에서는 어드타 소르자 컨벤트 지어주고 발전기 하나 올라가고, 대체적으로 아마 다들, 예, 전 종족이 아마 요 정도까지는 좀 정석 빌드는 똑같아요. 자, 올라가는 건, 자, 탈출구네요. 이쪽 배너는요, 예, 다카일드 하겠죠? 예, 가드맨 하나 나와주고요. 가드맨 하나 나와주고, 예, 본진에서 가드맨 하나 나와줄 거예요. 나와주고, 그리고, 예, command 분대가 일단 등장을 합니다. 자, 가드맨들 나와서, 예, 두 분대째 가드맨들 나와줘 있고요. 자, 우리 반스, 예, 또다시 한 번 더 등장한 우리 M자 탈모 반스스턴스. 자, 거의, <laughs> 정말, 예, 다시 한 번 더 말하지만, 예, 패션 감각이라는 거는 요만큼도 없는, 거의 이거는 약간 옛날에 소녀시대에 쥐가 좀 유행한 때가 있었어요. 소녀시대에 쥐가 유행하던 시절에 그때 여자애들이 좀 이런 스키니 팬츠 많이 입었거든요. 진짜 몇 년 전, 예, 패션, 패션에 대해서 요만큼도 많은, 예, 모르는, 예, 지금 바, M자 탈모의 반스턴스 장군 이렇게 하면은 좀, 예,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겠지 하겠지만, 예, 그래도 없거든요. 이 정도 바지면은 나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이 정도 바지는 힘들어요. 예, 한 마흔 살까지 못하는 바지라면 이런 거예요. 예, 최소한 프리스트가 옷은 더 잘 입었네요. 자, 프리스트가 빠르게, 예, 달려줬기 때문에, 자, 이동속도 증가, 예, 된 상태로 빠르게 이동해주고 있습니다. 자, 저 전기톱이 꽤나 아프거든요.
자, 우리 missionary들, 예, 열심히 쫓아가주면서 전기톱, 예, 긁어주려고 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missionary 체력 절반, 예, 정도, 예, 빠져 있, 있는 상태입니다. 예, 피. <laughs> 아, 이게 그거죠. 예, 한간에 유행한다는 콘돔 룩. 예, 이거 이런 바지에다가 양말 신고 샌들 신으면 딱입니다. 예, 불임 백 퍼센트. 예, 불임 백 퍼센트. 콘돔보다 더 뛰어난, 예, 백 퍼센트의 확률을 자랑하는, 예, 콘돔 룩이죠. 이래서, 이래서 교회 출신은 <laughs> 아니 뭐 이상한 얘기들을 하고 있어. 이상한 얘기들을 하고 있어. 예. 자, 근데 장군님 팀이 지금 완성이 되고 들어왔거든요. 장군님 팀 완성만 되면은, 예, 삼위일체만 되면은 저기 정말 세기 때문에. 자, 지금 어디서 소리타스 쪽에서 내보낼 친구들 없네. 아, 셀레스티안 분대 나와주고 있고요. 자, 가드맨들까지 들어온 상황에서 오히려 지금, 예, 웬만한 사람들이 시스터즈 배틀이 일, 예, 초반 티어 때 상당히 좀 강력한 종족이기 때문에 일 티어 때 강력하고 이 티어 때 강력하고 삼 티어 때 좀 힘이 빠지긴 하지만, 예, 그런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초반에 힘을 못 내고 있는 게, 예, 지금 시스터즈 배틀이거든요. 셀레스티안 분대 일단 등장을 했고요. 일단 가장 문제적인 사기급의, 예, 유닛들이긴 하죠, 이 친구들이. 자, 이쪽에서는, 예, 장군님 가지고 원거리 사격해주면서 missionary, 예, 보내주고요. 이클레시아칼 서비터리 지금, 예, 어떻게든 살라고 <laughs> 발버둥 치는 모습이죠. 자, 등에 후레쉬 꽂혀요. 아니, 아, 이 아저씨는, 이 아저씨는 진짜 <laughs> 자세한 봐서는, 예, 내년이면 임종 직전인 것 같은데, 예, 이 사이코 임종 직전에 지금 총 열심히 쏘는 거 보시면은, 예, 얼마나, 이 얼마나 살면 아름다워, 예, 현장입니까? 예, 누가 봐도 임종 직전인지래. 이, 예, 보이지도, 예, 보지도 않고 그냥 쏘는 것 같아요. 이거 명중이는 나오나요? 예, 임종 직전까지 갔다가, 예, 총 쏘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 어, 저 아저씨 진짜 아무리 봐도 포즈가 너무 기괴해. 자, 그 사이에 셀레스티안 분대 한 분대 나와줬고, 두 번째로 등장, 아, 두 번째 셀레스티안 분대. 자, 임페리얼 가드가 이 친구들을 막아야 돼요. 예, 대전차가 워낙 출중하기 때문에 임페리얼 가드가 이 친구를 막느냐, 예, 못 막느냐가 이 후반 티어로 가느냐 못 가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해요. 예, 장군님 팀 가지고 정말 열심히 막아줘야 되거든요.
Inspire our men. Let me inspire our men.
You have chosen wisely.
자, 그래도 장군님 팀, 예, 그래도 이 친구들 세 명 뭉치면은, 예, 어디 도, 어느 동네 가서도, 예, 안 꿀리거든요?
Where's our fire support?
예, 잘 싸워요. 예, 함부로 근접질 했다가는, 예, 장군님한테 얻어 맞습니다. 자, 가드맨들, 예, 서로, 서로 지금, 예, 이, 이 친구 잡고 저 친구 잡고 이렇게 하고 있긴 한데, 자, 셀레스티안, 열심히 가드맨들, 예, 뒷구녕 쫓아다니고 있습니다만, 예, 상당히 좀 오랫동안 쫓아다닐 것 같네요. 자, 아, 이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곳까지 지금 터뜨려버린다면, 가드맨들, 가드맨들이 지금 근접을 하든지 간에 해서, 예, 해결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command 분대 지금 발빠르게 들어오고요. 자, 다행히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됐고요. 가드맨들 한 분대 정도는 근접 걸어줘서, 예, 원거리 공격은 못하게 막아줘야 돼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고개 방패가 좀 돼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오른쪽에서 또 다시 한 번 더 셀레스티안 분들, 예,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우측에 있는, 예, 징발 자원들도, 예, 무너뜨려 주려고 하고 있는, 예, 그런 시스터즈 배틀을 볼 수가 있겠고요.
We're under fire!
자, 지금 임페리얼 가드 일 점 오 tier 완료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 tier도, 이 tier도 올라갔네요. 자, 이 tier도 올라간 상태에서 커미사르만 등장해 준다면, 예, 커미사르에게 지금, 예, 라스 볼트 피스톨만, 예, 예, 라스 피스톨만 지금 들려준다면은, 어, 근데 지금 사이커, 예, 사이커, psychic skill, 예, 역관광 당했죠? 아이고, 가끔씩 랜덤 빨로, 예, 자신들이 스킬을 당해버리는 그런 게 있는데, 사이킥이 약간 좀 오락가락 하시는 분이라서, 사이커 저분이. 자, 모랄바 갑자기 나더니 지금 스킬, 예, 역관광 당하더니, 예, 순식간에 밀려요. 이게 게임이냐? 예, 랜덤성이 게임이냐? 지금 임페리얼 가드 지금 무너지는 속도 보세요. 자, 커미사르가 지금 절실하게 필요한 순간이긴 합니다만.
Fear ensures loyalty. Where do you need me?
<laughs>
It's no good! We can't hold them! Time for payback! Taking hits!
자, 리스닝 포스트 싹 다 터져버리고요. 이렇게 된다면 갑작스럽게, 진짜 갑작스럽게 밀려버리고 있긴 하지만, 가드맨들 유탄발, 아, 있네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예, 기다리고 기다렸던, 예, 이거 하나면은 그냥 가드맨들이 좋아 죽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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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지금 갑자기, 갑자기 누구한테 되나요, 저거? 예. 자, 근데 한 분대로는 약간 좀 힘들거든요. 예, 두 분대 정도 있어가지고, 자, 중앙의 팀까지 달아주면서 일단 우주방어, 예, 들어가고요. 예, 지금 버티면은 기갑, 기갑들 나왔을 때, 예, 그때 승부 보면 돼요. 자, 온다 싶으면, 온다 싶으면 준비하시고 쏘세요 하면 되거든요. 네, 가드맨들이 조금 더 많았으면 하는, 예, 그런, 예, 바, 예, 바람 아닌 바람이 있네? 자, 뒤, 뒤쪽에서, 예, heavy bolter 팀, 예, 중앙이 팀.
자, 안으로 들어갔다가요. 유탄 발사기 쏘고요. 자, 한번 쐈죠. 한번 쐈죠. 예, 처형 쐈어요. 처형 쐈어요. 처형 쐈어요. 근데 중화기 팀 너무 어그로 끌리고 있는 바람에 중화기 팀 무너지고요. 가드맨들 계속 나와야 됩니다. 지금 예, 돈 박박 긁어 모아가지고 예, 장원이도 나와주고 바쁘게 움직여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안되면 안되면 bunkering 플레이 들어가야죠. 아무리 임페리얼 가드 본진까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 bunkering 플레이, 이 매력적인 bunkering 플레이 때문에 임페리얼 가드가 야, 우중아!
Victory countdown has begun.
근데 우중이가 누구야? 자, 아프죠. 자, 아프죠. 제 건물 안에 들어가면 플라즈마 건을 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거 들고 예, 안쪽에서 방어해 주니까 예, 함부로 또 시서조 배틀 예, 앞으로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Spirit for our safe
하지만 임페리얼 가드가 우주방어를 하지 못하게끔 막아주는 게 예, victory point countdown이죠. 자, 중앙 거 올라가고요. 예, 좌측에 있는 거 깃발 올라갔습니다. 자, 중앙에 있든 왼쪽이든 일단 올려주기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시즈 배틀을 이번에 이쪽으로 올라와서
It is my duty to serve.
예, 들어갑니다.
Reporting for duty, sir.
자, 가드맨들 나왔거든요. 일단 가드맨들 예, 처형 보너스 받은 상태로 좀 싸움 뭐, 예, 걸어주면은 예, 처형만 잘 들어가면은 예, 나름 승부수 띄워줄 수, 지금은 버틸 수가 있어요.
You will. You will have it.
이제 예, commissar를 같이 와야죠.
It is my
commissar를 같이 와야죠. commissar 같이 있는 애들 어디 갔죠? 죽었나 commissar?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예, 죽었나 보네요.
What are your orders?
Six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야, 진짜 이거는
It is my duty to serve.
야, 이 패션으로는 진짜 어디 가서도 안 된다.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laughs> 채, 채팅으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자, 가드맨 쪽에서 지금 대응책을 어떻게 좀 구비가 됐나요? 자, 시스터즈 배틀 쪽에서 예, Holy Reliquary 올라가고요.
Is that the best you've got?
자, 정찰기지 순식간에 박살납니다.
Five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Thank you, Machine Spirit, for our safe arrival.
자, 시스터 배틀을 어디를 찌를까 어디를 찌를까 함부로 본진 안에 들어갔다가는 예, 물론 플라즈마 건이 예, 빗발치기 때문에 아, 올라가네요. 자, 기계화 사령 올라갑니다.
Taking hits!
음, 사실 지금 상황에서 보자면은, 예, 지금 상황에서 보자면 임페리얼 가드가 시소 배틀을 뚫고, 예, 돌파구를 찾아서, 예, 중앙 쪽이라든가 왼쪽이라든가 들어가줘야 되긴 한데, 자, 처형 들어가고요.
Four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아, 아주 경쾌한 소리가 들린다. 자, 처형 들어가게 된다면, 예, 지금 시소 배틀 무너지는 속도가, 예, 보이죠? 예, 눈에 띄게 지금 올라갔어요. 자, 근데, 근데, 근데 기계사령부가 무너지면은, 자, 처형 계속 들어갑니다. 처형 계속 들어가요. 자, 처형 소리만 들어도, 예, 시소 배틀이 약간 뒤쪽으로 빠지죠. 이거 수리 계속해야죠. 수리 계속하면서, 자, 바실리스크 올라갑니다. 바실리스크 고어스 올라가게 되면서, 예, 일단 우주방어 되게, 되겠는데, 일단 왼쪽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가서 이거, 일단 이거 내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 지금 삼 분 이십 초 동안, 예, 동안에 뚫어내기 좀 힘든데. 자, 리스팅 포스트 올라가고요.
Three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우주 감금인가요, 그러면? <laughs> 아이고, 아, 뭐야, 이거. 예, 예, 역시나 시소 배틀이 가만히 있을 게 아니었죠.
Spirit for our safe arrival.
예, 이런 걸 준비하고 있었군요. 예, 시소 배틀이 괜시리, 예, 우주 감금이었네요. 예, 우주 감금이었습니다. <laughs> 자, 가뜩이나 임페리얼 가드 쪽에서, 예, 대차량 팀도 지금 없는 상황에서, 예, 꿈도 희망도 없는 우주 감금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라이노 가자! 자, 가드맨들 갑자기 떡락하기 시작하죠? <laughs> 자, 열심히, 예, 후레쉬 비춰보지만, 예, 라이노 수성도 함부로 안 죽어나가요.
Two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예, 쉽게 안 죽어나가죠. 자, 세레스의 문대든 뭐든, 예, 다 내려가지고 가드맨들, 예, bunkering 플레이 하려고 하고 있긴 하지만, 예, 대차량이 없죠. 센티널, 예, 급하게 지금 센티널 뽑아주고 있긴 한데, 센티널 나올 때까지 과연 이게 버텨줄까요? 기계사령부가 버텨줄까요? 자, 센티넬 정도는 나올 것 같, 네, 나왔네요. 자, 근데 나와가지고 얼마 활약 못하고 죽어나갈 것 같죠? 예, 나, 죽어나갈 것 같죠? 자, 처형으로 계속 버텨주면서, 자, 셀레스티안 문대를 좀 잡아주는 게 관건이에요. 자, 셀레스티안이, 예, 멜타 꺼져나지니까, 네, 센티넬 무너지고요. 자, 가드맨 얼마 버티지 못하고 일 분 팔 초 남았습니다.
Hold them back.
아, 오웨님 안녕하세요. 워해머 정리 영상보다 이끌려왔어요.
One minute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예, 반갑습니다.
Is that the best you got? We've been overrun!
Thirty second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야, 여기서의 사이커 스킬이 역관광으로 돌아가, 예, 운, 예, 갑자기 운빨 존망으로 돌아가는 바람에. 네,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십삼 초, 십이 초, 십일 초, 십 초, 구 초, 팔 초.
You called for some suppressive fire?
<laughs>